네, 안녕하세요. 와우, 예, 오늘은 네팔, 와우, 네팔 국기죠. 어, 되게 묘하게 생겼어요. <laughs> 예, 이 보통 국기들은 이제 딱 정, 아, 그러니까 사각형 형태로, 예, 그 안에서 색들이 나눠져 있는데, 요거는 뭐예요? 그냥, 예, 뭐 삼각형 두 개가 그냥 포개져 있는 형태죠. 예, 이게 전 세계에서 유일한, 예, 이런 모양이라고 하네요. 음, 사각형 형태가 아니라, 예, 삼각형 두 개를 포개 놓은 형태. 와우. 예, 그래서 네팔은 어디 있어요? 예, 네팔은 이제 아시아, 아시아의 인- 인도 아, 위쪽에 있죠. 인도 위쪽에 아, 부탄 바로 옆에 있고, 그 다음에 중국하고도 예, 국경을 맞이하고 있고, 예, 그래서 히말라야 산맥도 이렇게 예, 아, 가로지르고 있죠. 예, 네팔입니다. 네팔의 수도는 카트만두고, 아, 네팔은 뭐 네팔어를 쓰죠. 네팔어를 쓰고, 예, 인구는 한 아, 이천구백만 정도. 예, 그리고 이제 힌두교를 가장 많이 믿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되게 특이해요. 예, 그 감색이라고 하죠. 약간 파란색, 검, 아, 좀 어, 어두운, 어두운 파란색, 감색. 예, 요거, 요 감색은 뭘 의미하냐면은 요거는 이제 하늘과 바다를 의미해요. 예, 그래서 세계를 의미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바탕 있죠. 빨간색 바탕은 이제 아, 종교적인 의미에서 행운을 상징합니다. 음, 행운. 예, 그리고 이제 초승달, 예, 초승달하고 이제 태양이 있죠. 음. 아, 그래서 초승달에 보면은 뭐예요? 와, 그 이렇게 뾰족뾰족 나온 게 있죠? 빛이에요. 예, 광선이 있는데 여덟 개예요. 예, 보시면 예, 그거는 뭘 의미, 아, 의미하냐면은 이제 왕실과 평화를 예, 상징을 하고, 그다음에 밑에 태양이 있죠. 예, 태양엔 보면은 열두 개 예, 빛이 나오고 있어요. 예, 요거는 이제 예, 재상과 힘을 예, 상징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예, 해와 달, 예, 이게 이제 그 국가의 이제 오래된, 예, 오래도록 이제 번영하도록 예, 그렇게 기원하는 마음을 나타내죠. 음. 그래서 하나 재밌는 거는 이제 <laughs> 예, 여기 국기를 보시면은 이 초승달이 위에가 있고 그다음에 예, 태양이 밑에 있죠. 예, 그래서 그 원래 이제 네팔 역사에서 이게 뭐 음의 왕조와 양의 왕조가 이렇게 번갈아 교체로 이렇게 통치를 했었대요. 예, 근데 현재는 보면은 이제 초승달이 위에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음의 왕조가 통치를 하고 있는 거라고 하네요. 네, 재밌죠? <laughs> 네. 이 네팔 국기는 굉장히 그 종교적인 영향을 많이 받아서, 예, 예전에는 그 국기 자체가 이제 그 달과 태양이 약간 사람 형태, 예, 요런, 요런 형태로 어, 정해졌었는데, 이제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이제 헌법이 예, 새로 개정이 되면서 예, 그때부터는 이제 현재의 예, 국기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